잘 안다. 원래 집에 갈라쿠면 이란다. 풀치가 있고 삼지가 있고 그렇네. 와, 한 마리 들어줬어요. <laughs> 자, 나를 보세요. 한 장을 맞았네.
자, 아이 미치겠다.
바람에다가 삼치, 유구리 삼치 있는 거야. 우와, 용가리 넣었다, 용가리. 와, 다 좋아, 다 좋아. 오지다, 오지. 오늘 일 등 오지라. 아이고, 오늘 홍도 대마골 와서
삼치네, 삼치.
삼치 아이가, 삼치.
삼치.
어이, 일 미터 듣겠다.
그래 못 들어올려갖고 그러서 아이고 참.
어, 또 일 미터. 제발. <laughs> 오늘 뒤에 오글오글 모여갖고 막 난리.
저, 저거는 저거는 뺐다가 소금 좀 찍어갖고 구워하게 맛있더라 저거.
어, 지금 맛있, 어, 지금 맛있어요, 지금.
고도래야 말라가.
삼치.
아니 지금은 맛없고.
아니, 또 꾸준하게 맛있던데.
그래 고도래야 약간 말라갖고 구워하게 맛있더라 이거.
우와, 일 미터 더, 더 되겠다. 그래, 앞에 자리가 좋은 게 아니다. 빨리 봤어요. 있는가 없는가?
빨리 오세요. 빨리 빨리 올라오세요. 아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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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이. 나 손가락 별난다. 빨리 빨리. 어이, 깔창이고.
오요, 어, 괜찮다, 괜찮다. 삼지 올라왔다, 삼지.
어, 깔창이고. 어이구.
아무나 못 잡는 게 이거.
<laughs> 아무나 못 잡는 기다. 아무나 잡는 게 아니다, 그래. 추워서 앞을 못 가겠다. 좀 떴나? 뛰어야 되는 거 아이가?
띄우세요. 띄우면 돼도 그래.
왔는데 이발만 또 이에만 먹고 비싸 또 안 물어.
이 아들도 물이, 물이 환경이 차오니까 예민해지는 것 같다.
바람이 너무 불어.
삼치 아이가, 삼치. 어이, 일 미터 듣겠다.
그래, 오돌 올려갖고 그러서 하나. 아이고 참.
어, 또 일 미터. 제발. <laughs> 오늘, 뒤에 오글오글 모여갖고 막 난리.
저, 저거는, 저거, 저거는, 뺐다가 소금 좀 찍어갖고 구워하게 맛있더라, 저거.
어, 지금 맛있, 어, 지금 맛있어요, 지금.
고도리가 말라갖고.
삼치.
아니, 지금은 맛없고.
아니, 또 꾸준하게 맛있던데.
그래, 고도리가 약간 말라갖고, 구워하게 맛있더라, 이거.
우와, 일 미터 더, 더 되겠다. 어이구, 참. <laughs> 이거 언제 잡아놨어, 진짜. 아, 멋지다, 멋지다. 아, 이거, 씨. 됐습니다. 오지로 만들어. 아이고야, 색깔 좋다. 삼지 좀 되겠다. 겨울, 겨울 낚시다, 겨울 낚시. 보자, 보자. 확인해보자. 따 바람 많이 분다. 시끄럽고 추워 죽겠네. 갈치 들어간다, 갈치. 갈치 들어간다. 아. 참, 이거는 보통 전, 전 들어가면 뭐 낚시 못 하겠대.
올려본다, 올려본다. 아이, 또 나 손으로 다 만져봐야 되겠는데. 자, 올라온다. 아이. 그래.
자, 빨리 찍어라.
아따, 좋다, 좋아. 오케이. 괜찮아요.
괜찮아, 참 좋아, 이거는.
오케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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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오케이.
이런 거 몰라도 이제, 이거.
<laughs> 속거리는 풀치. 저거는 씨알 괜찮은데,
자, 이거 골라고.
이거는 풀치. 오늘 선장 뭐 꽁꽁 싸맸다. 마스크야, 뭐. 틀모자에. 또 괜히 또 이거 뭐, 밖에 나왔다가 까불다가 또 감기 걸릴래. 감기 걸리면 나만 서럽지. 어? 그래, 일 번에서 일 다섯 피.
일타 삼타. 자, 이.
한 마리 더 있을걸?
없어요.
아, 위에 발을 문다. 좀 올려야 되겠다, 야.
올리.
어, 다, 다, 아, 더 올려야 돼.
올려, 올랐는데, 올리.
한, 한 이십 미터 올려야 돼.
올려야 돼. 이십 올려.
예. 고기 지금 다 위에 있네, 지금.
지금 올려.
어, 고기 밑에 없어, 지금. 자, 그나마 씨알 좀 괜찮은 거 나오네요. 이게 겨울갈치다. 수고합니다. 풀치가 있고, 삼지가 있고, 그렇네. 와, 한 마리 들어줬어요. <laughs> 자, 나를 보세요. 한 장을 만졌어요.
자, 누구나. 아이, 미치겠다.
바람에다가, 여기서 삼치, 옆구리 삼치 한 마리 걸렸네. 그래, 씨알 이 정도면 됐지. 야, 응? 어디나 안 나오더만 또 오늘은 또 사살 나오네. 알 수가 없다, 알 수가 없어. 어?
알았어.
참 잘다 그래. 아, 다 올려보였어. 용가리 한 마리 올라올 줄 알아.
예?
줄 풀어주라고.
올라줘요, 줄. 줄 다 멈추죠, 지금, 지금.
십오 미터 뛰어나는데. 십오 미터. 올라온다. 와, 수온이 이십 점 팔 도가 뭐고, 이십 점 팔 도가. <laughs> 갈치가 올라오는구나. 아, 오늘 파도 징계요. 너무 많이 걸리네. 오따! 이긴다. 아주 좋아. 잘생겼다. 큰 놈이여. 음. 고기가 있나, 없나? 이따 소리.
아, 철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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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철수하자.
그대로, 그대로. 어이구, 씨알 좋다. 갈치 올랐다. 고기가 있나?
그만 좀 잡아있어. 이야, 나 비레이 제가 이러네.
겨울은 겨울이지.
그 타는 거 그래.
자, 올라온다. 왜, 이거 어제는 진짜 고기 몇 마리 잡도 못했다, 말이야. 여덟 마리, 다섯 마리 이리 잡고 집에 갔다, 이제. 꾹꾹꾹 하네. 올라온다, 갈치.
예, 뭐.
예.
나 정리 좀 하기 하기 좋아하네, 진짜.
좋다, 좋아. 와, 대로만. 꺾고 가네, 꺾고 가. 하나 남아있다.
대삼치.
대삼치, 올라오지.
와, 치 올랐다.
얼굴 한번 보자.
없는데. 아니야.
아이고, 아까워라. 떨어졌다.
어디
없어?
뭐
아, 이때 용간에 한 마리 올라오지.
오늘 잡에 빨리 출세했으면 내가 다 잡았다, 이가.
아, 참. 얘네, 이거.
날로 가다가 왜 나노?
쌤미기 없네, 그래. 내가 깔치 어디 갔노, 깔치 어디 갔노 해도.
이거 있네, 지가.
던지라고.
좀 오늘 날로 갖고 왜 나노?
또 있는 거 아이가? 와, 손에 감각이 그리 없나? 고기가 있는 거 없는 거를.
어, 삼치 또 좋아야지. 이것도 있네. 또 있네.
또 있다, 이가, 그래. 참. 감각이 없다, 감각이.
집에 가서 살아라, 이.
다른 배는 지금 저 밑에 있는 배도 막 줄 탄다 그런데, 씨. 우리 배만 이라고 있네. 안 된다. 철수합니다, 철수. 아이고, 오늘 홍도 대마골 와서 씨알 대치거 조금 잡아갑니다, 조금. 보이지? 이런 거. 씨알 좋다, 씨알.
철수합니다. 철수. 또 집에 도착이 늦네요. 어, 조금 또 늦게, 늦게 한 거보다 좀 멀어서, 거리가 멀어요. 어, 드디어 이제 요, 저, 대마골 깊은 데서 대치가 보이기 시작합니다. 이때까지 마리수도 안 나왔는데, 어, 오늘, 어, 보이기 시작하네요. 예. 아우, 집에 가면 많이 늦겠다. 늦겠다.
차가운 비바람 지친 몸을 휘감아 어둠 속에 잡아두는데 아, 인생아 어디로 가느냐. 아, 무정한 청춘아 불어라 바람아 거친 파도처럼 내 두려움 사라지도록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. 두려워 마, 나는 할 수 있어. 아무것도 아니야. 시련을 이기면 밝은 날이 오겠지. 저 태양은 떠오를 테니. 비라도 내려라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르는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, 가슴에 흐르는 뜨거운 눈물이 씻겨가게. 하늘아 저 불타오른 태양과 같이 나에게 뜨거운 정열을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 불어라 바람아 불어라.